웨이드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번에 아이들이 level up을 하면서 교재 구성이 모두 바뀌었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가 안내드릴 사항이 있는데 보통 간담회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코로나 상황 하에 상황이 여의치 않아 영상을 준비하였으니 부족하더라도 한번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보통 저는 다른 원장님들과 그리고 선생님들하고 좀 다른 어, 이력을 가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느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냐면 보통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아이들을 처음 맡았을 때, 그, 어, 입문했을 때 그 아이들과 같이 성장을 합니다. 영어야 뭐 다 잘 하시는 분들일 테니까 이 업계에 있으시겠지만 사실은 내가 영어를 잘하는 것과 아이들 입장에서 그 교육 상황에 맞게끔 잘 전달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내가 초등부를 처음에 맡았고 그 아이들이 이제 주가 된다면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 거에 따라서 후에 중등부를 따로 공부하고 그때 알아보시는 분들, 그 아이들이 또 성장을 해서 고등부가 되면 거기에 맞게끔 고등부를 또 준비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입시도 그리해서 이 업계에 들어온 지 십 년이 지났는데 갑자기 입시를 갑자기 공부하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보면서, 아, 보통 이렇게 아이들과 순방향으로 보통 이 성장을 하시는데 저는 좀 반대거든요. 처음 강사 생활을 우연치 않게 시작했을 때도 성인들한테 아이엘츠와 토익을 가르쳤고요. 그리고 재종반에서 아이들, 어, 재수종합 영어과를 지도를 했었고, 그때 입시도 익혔고, 그러다 보고 그러다가 중등부 아이들이 뭘 해야지 고등부 와서 잘할지, 초등부 때는 뭘 해갖고 중학교로 와야 아이들이 시간 낭비가 없을지, 영어를 처음 접하는 초등 저학년 때는 뭘 해야지 초등 고학년 때 가서 시간 낭비 없이 잘했다는 얘기를 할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커리큘럼 수정과 업데이트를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아이들한테 지도하는 방식이 결코 헛된, 헛된 시간을 쓰지 않을 거라는 그 부분을 꼭 약속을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일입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도 새 교재를 받고 설레임이 있을 텐데요. 이 설레임이 지속되고 재미로 승화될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재 구성을 살펴볼 텐데요. 아이들이 받은 교재를 같이 나열해 놓고 비교해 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림장이 있고요. 단어장이 있습니다. Test book은 단어 시험을 테스트하는 test book입니다. Phonics Reading이 있고요. Smart English Student Book도 있고 Workbook도 있습니다. 자, 알림장을 보면 이런 표지로 시작을 하는데요. 어, 말 그대로 숙제가 뭐가 나가는지, 그 다음에 선생님의 지시, 지도나 뭐 지시사항이 어떤 것이 있는지 어, 적는, 적어서 가는 알림장을 얘기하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설명을 조금 간단하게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테스트 부분인데요. 이 테스트 부분이 다음 시간에 해갖고 와야 될 숙제로 오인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테스트 해당 부분은요, 이 해당 일의 날짜하고 맞춰서 봐야 됩니다. 십사 일에는 데이 원을 본다는 얘기고요. 어, 단어를 반복으로 한 번씩 더 보기 때문에 day one, day one, day two, day two 이렇게 짝수 개념으로 갑니다. 자, 이 day two는 다음 시간에 이십일 일 날 볼 반복되긴 하지만 이렇게 맞춰야 되네요. 날짜랑. 자, 그래서 날짜에 맞춰서 그날 테스트를 보겠다는 것이지 이게 그날에 해당하는 숙제라는 건 아니라는 거를 잘 구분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homework 부분에 표시를 하고 homework를 아이들이 써게, 써가게끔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온라인 수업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수업 마지막 부분에 안내를 해주고요. 중간중간에 수업 시간에서도 어, 이 부분은 숙제로 해오세요 라고 에이치더블유라고 쓰게끔 선생님도 지도도 하시고 하기 때문에 숙제가 어딘지 모른다, 어, 이런 부분은 없도록 저희가 일 차적으로 지도를 하고 아이들도 꼼꼼히 숙제를 기록해서 꼼꼼히 습관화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단어장인데요. 단어장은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고요. 큐알코드는 어, 음원이 나옵니다. 녹음해 놓은 음성이 나오기 때문에 듣고 따라 읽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듣고 받아쓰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큐알코드를 좀 등한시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꼼꼼히 큐알코드로 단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바라고요.
단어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어장은 기본적으로 레벨이 낮은 반부터 뭐 중앙, 중등부, 고등부 교재까지 단어장은 다 별도로 저희가 만들고 있는데 거기에 원칙은 하나입니다. 아이들이 배우는 진도 상황에 맞게끔 그 단어를 발췌하고 재배열한다. 그러므로 아이들은 단어장에 공부한 내용이 진도에 맞게끔 책에도 나오고 선생님도 물어봐주고 또 말도 할 수 있는 그 재료로서 복습 개념으로 쓰는 단어가 다 단어장에 붙어 있으니까 이 단어, 단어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시험도 음가 개념으로 봅니다. 즉 예를 들면 뭐 여기서 랜덤으로 뭐 pen 한다면 p, n, pen 이렇게 보겠죠. P, N, pen 이렇게 듣고 dictation 받아쓸 수 있는 상황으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렇게 큐알코드를 활용해서 음가를 계속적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main expression은 그 해당 레슨에 나오는 main expression을 갖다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What is it? It's a book. 문장도 따라 쓸 수 있도록 칸을 만들어 놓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업 시간에 practice와 그 다음에 게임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니까요. 이 표현이 익혀질 수 있도록 단어장에도 넣어놨습니다. 자, 수업 flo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업 flow에는 보통 단어 시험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수업 전에부터 저희는 준비사항을 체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아이들한테 그 부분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학생들한테 어, 수업 준비사항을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는 오늘 수업이 어떤 순서대로 어떤 책을 어떻게 나간지에 대해서 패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시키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단어 시험을 맨 처음 보니까 단어장과 그 다음 spelling book을 맨 위에, 그리고 그 다음에 phonics reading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Smart English workbook, student book 이렇게 순서대로 합니다. 마지막에는 알림장이 있겠죠. 이렇게 순서대로 논 상황에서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에 필기도구, 왼손잡이는 왼쪽에 필기도구로 놔두고 수업 시간에 우왕좌왕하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도 수업 준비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수업 중에 책이 전환되는 과정에서 그때 책가방에서 막 꺼낸다든지 선생님 어디 펴야 돼요, 뭐 꺼내요 하는 이 짧은 시간들이 사실은 텐션도 깨고 그리고 많은 시간을 나중에 이제 허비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단어 시험은 아까 말씀드린 음가 개념으로 받아쓰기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bag 가방, bag 가방, 뭐 face 얼굴, face 얼굴 이런 식의 방식으로 단어를 암기하는 거는 못하도록, 그렇게 하지 않도록 어, 주의해서 지도 저희도 하고 가정 내에서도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phonics reading을 한번 볼 텐데요. 표지로 생겼습니다. 어, 말 그대로 reading book이 아니라 파닉스의 베이스로 된 reading이기 때문에 아, 내용 구성의 스토리를 보면 스토리가 없습니다. 딱히 스토리라고 할 게 없어요. 어, 다만 문장들이 rhyme이 딱 맞춰서 끝나는 거, 반복적으로 규칙성으로 도는 단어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잘 읽어낼 수 있는가 하는 게 포커스지, 이 글을 읽고 어떻게 이해하고 comprehension이 어떻게 이런 이런 구성은 아닙니다. 이 책은. 마찬가지로 이 하단에 있는 이 단어들은 단어장에서 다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이 단어들과 유사한 패턴으로 도는 단어들에 다 파란색 글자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이들이 공부를 한, 익힌 sight word도 있을 거고 아직 익히지 않은 sight word도 있을 건데요. 자, 지금 이 Smart English Level 원 기준으로는 파닉스 단계에서 Common Phonics 교재에서 이미 is와 the 같은 sight word는 이미 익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문장에서는 today를 제외한 is, the, big도 b, i, g, big 읽을 수 있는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today만 선생님이 읽고 나머지는 아이들이 읽도록 유도하고 그 읽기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소리 중심 그리고 어, 음가 조합으로 읽어내려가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 이런 거는 선생님도 지도하지 않고 묻지도 않고요. 아이들한테도 그 부분도 인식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아이가 reading을, reading 책을 보고 있는데 이거 무슨 뜻이야? 해석해봐. 이런 질문은 안 하는 게 좋겠죠. 자, 뒤에 문제들도 봐도 다 음가 베이스로 하는 부분이고요. 딱 한 부분 comprehension 부분이 있는데 comprehension 부분도 뭐 이해를 잘 했나 안 했나 그런 부분보다는 전반적으로 흐름을 잘 따라가다 보면 충분히 익힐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벼운 comprehension은 가볍게 짚고 넘어가고 나머지는 다 소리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Smart English Workbook입니다. 자, 왜 Student Book보다 workbook을 먼저 하느냐? 수업 flow를 보면 첫 번째 시간에는 student book을 먼저 합니다. workbook을 아예 하지도 않죠. 하지만 두 번째 차수부터는 student book에 대한 숙제가 workbook으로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시간부터 계속 연속되게 모든 숙제 검사를 먼저 하고 거기에 대한 어, activity나 뭐 practice, 그 다음에 게임 같은 거를 진행을 하면서 다음 진도로 나가기 때문에 먼저 student book보다는 workbook을 먼저 내놓는 겁니다. 그래서 책 순서도 phonics reading 다음에 어, Smart English workbook이 따라 들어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tudent book이 갑니다. 순서가. 그래서 그렇고요. 자, 여기서 workbook을 보면 책 구성이 아이들이 practice가 speaking 연습이 잘 된 상황에서 이것들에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쓰기를 잘하고 연결을 매치를 잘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도록 일 차적으로 저희가 지도를 잘 할 것이고요. 그리고 숙제가 만약에 어렵다고 하면 저희가 다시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도 고민하고 아이들에 대해서 별도 지도를 하는 것이 맞지, 부모님들이 도와주신다고 답을 도출해 주거나 아이들을 도와주셔서 아이들이 의존형으로 의존적인 태도를 갖게끔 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부 학원에서는 부모님이 숙제를 같이 봐주시라고 얘기하는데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어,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많고요. 저학년이면 저학년일수록 숙제는 스스로 하는 거를 습관화하는 게 더 포인트입니다. 잘하냐 못하냐 이거는 나중 문제고요. 저학년 때 습관 형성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때는 숙제를 바라보는 태도와 습관 형성이 더 우선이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workbook을 숙제를 내줄 때 저희가 원래 등원 시에는 아이들이 student book을 교실 내에 비치하고 선생님이 보관해 놓습니다. 수업 시간에 다시 나눠주고요. 그럼 아이들은 숙제를 할 때 workbook만 가정 내로 가져가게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 문제 구성을 잘 보면 student book을 해당 같은 페이지에 펴놓고 보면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어 틀린 그림 맞추기 정도로 보면서 다 cheating할 수 있거든요. 다 따라 쓸 수 있고 베껴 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숙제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student book 원래 원내에 놔두고 다니고 student book 외에 숙제 관련된 부분만 가져가서 숙제를 해오고 선생님이 검사를 하는데, 지금 온라인 상황에서는 이 부분이 좀 부족하, 어려울 수, 물리적으로 어려우니 가정 내에서 숙제를 할 때 student book은 임시적으로 어, 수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어, workbook만 딱 펴놓고 집중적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Smart English Student Book인데요. 이게 본책이죠. Speaking 교재 본책인데 보시면은 글밥이 거의 없고요. 그림과 상황과 expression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레슨 일은 Hi, I'm blah blah, I'm Wade, Hello, I'm Wade 이렇게 자기소개하고 이거와 파생돼서 My name is 라는 표현도 파생 확장돼서 알려줄 것이고요. 그런 상황으로 시작을 해서 이게 레슨별로 어, expression이 조금 쌓이게끔 이렇게 블럭 쌓기하듯이 쌓여서 나중에는 하나의 상황에서 필요한 부분을 발췌해서 말할 수 있는 어떤 원활한 어떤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저희가 커리큘럼을 짜놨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교재를 이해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 expression 보면은 뭐 what is it 같은 표현이 나오는데 어, 계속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what is it 했을 때 a book, book 이런 식으로 단어 위주로 대답을 한 친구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의사소통은 되겠지만 실제적으로 문장으로 물어봤는데 대답을 단어로 한 단어로 하는 거는 아기들은 그렇게 하겠지만 점차적으로 문장으로 대답하는 게 필요할 거고요. 그것도 그걸 뛰어넘어서 문장 structure, 구조에 대한 어떤 프레임 개념이 들어와야 나중에 grammar를 하던 그리고 뭐 어떤 뭐 writing을 하던 이런 것들이 구조가 그게 다시 승화돼서 하는 거지 어, 말은 말대로 그리고 grammar를 하면서 그때 writing 잡고 structure를 잡으려고 그러면 이게 주객전도가 일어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예전 저희들이 공부하던 세대들이 뭐 시험은 잘 보는데 실제적으로 말을 잘 못하는 이유가 먼저 grammar가 먼저 들어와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전에 조금 부드럽게 뭐 좀 structure가 좀 먼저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과정에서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교재 구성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들이 어, fluent는 아직 안 되겠지만 문장을 full sentence로 얘기하려는 노력과 그런 과정에서의 발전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는 숙제를 쓰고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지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수업 종료 전 오 분에서 칠 분 정도의 수업 마무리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packing이라든지 그 밖에 다음 시간에 챙겨야 될 부분에 대해서 remind를 시켜주고 어, 수업을 정리하기 때문에 이때 숙제 알림장을 준비해서 잘 쓸 수 있는지를 저희가 지도를 하고 그 부분 체크합니다. 이 과정이 저희가 삼 개월에서 삼 점 오 개월 정도를 진행될 텐데요. 이것만은 꼭 지켜야 된다라는 게 저희들도 있고 이 부분에서 알려드려야 돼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의사소통이 아닌 문장 구조 전체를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그 문장 구조를 이해하는 게 포인트고, 아이들도 선생님하고 티키타카 대화를 할 때 문장 위주로 대답하는 거를 저희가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상황별로 표현을 습득하고 그거에 대해서 확장 및 패턴 드릴로 지속적으로 연습하는 게 필요하고, 그러기에 거의 그거에 관련된 액티비티와 게임을 저희가 하는 것입니다. 자, 가장 어려운 게 모국어 습득 방식의 뉘앙스 이해인데요. 사실은 어, 이런 부분은 중요하면서도 사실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선생님도 많지 않은데, 그런 부분에 포인트를 둬서 문화권을 잘 이해하는 선생님들하고 같이 일하려고 제가 대단히 노력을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커리큘럼에 곳곳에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장 직관적으로 표현이 안 되겠지만 지속적으로 누적이 되면서 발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숙제는 수업보다 쉽게, 그 녹음 숙제는 제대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꼭 말씀을 드리고요. 숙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태도와 습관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보셔야지 잘하냐 못하냐, 뭐 너 맞았냐 틀렸냐 이걸로 접근하는 거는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이 단계에선. 그래서 정해진 시간에 얼마나 성실하게 자기주도적으로 하는지를 습관화, 당장은 안 힘들겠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지도하고 훈육하는 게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큐 앤 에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번 과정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 개월에서 삼 점 오 개월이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진도표를 제가 짰는데 십이월 말에 이 교재 세트 구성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진도표에 따라서 저희가 어, 누락 없이, 그 다음에 뭐 결손 없이 진행을 할 것이고요. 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아이가 어려워하는데 어쩌죠? 당연히 어려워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레벨이 바뀌고 레벨이 up했고 교재가 다 바뀌고 상황도 바뀌고 선생님도 텀이 바뀌고 어, 교재가 바뀔 때 선생님도 로테이션 돌면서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려워, 어렵다라고 아이가 표현할 때 부모 입장에서 구분을 해줘야 되는 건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려워하는지, 그렇다면 어떤 부분을 도와주고 같이 해줄까, 어떤 부분을 선생님하고 논의를 할까, 이 부분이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나 힘들어, 나 이게 좀 많아져서 좀 귀찮아, 좀 나 놀고 싶은데 이게 숙제가 좀 늘어났어, 이런 거에 대변하는 어려워가 있을 수 있거든요. 어, 이런 거라면 사실은 태도 개선과 그 다음에 인지시키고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보기 때문에 선자인지 후자인지를 잘 판단해 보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담도 의뢰해 주시고 그 부분도 같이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질문이 더 있으면 어쩐가, 어떠한가, 그러면 각 데스크, 각 관의 데스크 업무폰으로 질문 내용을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제가 순차적으로 상담 전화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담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조부모님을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를 갈 때 어, 할머님께서 마루터, 마루에 걸터 앉으셔서 저를 가고 또 등, 등하교를 항상 이제 인사를 해주시는데, 어, 항상 나갈 때 할머니가 하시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길 조심하고 앞에 잘 보고 다녀라. 초등학교 때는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요. 음, 중학교가 사춘기가 되면서 그 얘기도 어느 순간 지겨워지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맨날 똑같은 얘기를 하시나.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제 저도 컸고 뭐 그런 얘기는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할머니한테 좀 핀잔조로 말씀을 드렸더니 할머니가 딱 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당시에. 어, 큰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 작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니 앞 잘 보고 다니거라 라고 얘기를 하시, 해주셨어요. 당시에는 못 알아들었는데 고등학교 가서 공부란 걸 제대로 해보고, 어, 사회생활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을 지도하는 입장에서 돌이켜보니 사실은 교육한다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큰 부분의 잘못은 금방 티가 나기 때문에 저희도 알 수 있고 그리고 학, 학부모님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작은 문제들은 사실은 금방 알아내기 힘들고 세심하게 들여다보지 않으면 놓치고 누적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간 낭비, 돈 낭비, 아이들은 아이대로 어려움에 겪는 부분이 많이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마, 이 말을 제가 가슴에 새기고 아이들을 보려고 하는데요. 작은 돌불에 걸려지지 않도록 아이들 세심하게 관찰하고 관리하는 저희 두잉글리시 되도록 노력하겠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상담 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으로 마지막 말씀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안내드린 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 분기도 어, 코로나 있지만 저희가 잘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